이 여름 이불은 꼭 잠옷 없이 덮어야 해요. 피부에 직접 닿게 자면 진짜 끝내줘요. 처음엔 하나만 샀는데 너무 좋아서 두 개를 더 샀어요. 피부에 바로 닿아도 부드럽고 몸에 달라붙지 않아서 정말 통풍이 잘 돼요. 이것만 있으면 여름에 아낀 전기세로 이불 몇 개 더 살 수 있을 거예요.
여름 이불을 고를 때 꼭 세탁기에 돌릴 수 있는 걸로 선택해야 해요. 빨고 나서 흔들기만 해도 그 부드러움이 느껴질 거예요. 몸에 덮으면 편안하고 통풍이 잘 돼서 답답하지 않아요. 시원한 소재를 사용해서 덮었을 때 정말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.
이 여름 이불은 꼭 잠옷 없이 덮어야 해요. 피부에 직접 닿게 자면 진짜 끝내줘요. 처음엔 하나만 샀는데 너무 좋아서 두 개를 더 샀어요. 피부에 바로 닿아도 부드럽고 몸에 달라붙지 않아서 정말 통풍이 잘 돼요. 이것만 있으면 여름에 아낀 전기세로 이불 몇 개 더 살 수 있을 거예요.
여름 이불을 고를 때 꼭 세탁기에 돌릴 수 있는 걸로 선택해야 해요. 빨고 나서 흔들기만 해도 그 부드러움이 느껴질 거예요. 몸에 덮으면 편안하고 통풍이 잘 돼서 답답하지 않아요. 시원한 소재를 사용해서 덮었을 때 정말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.
이 여름 이불은 꼭 잠옷 없이 덮어야 해요. 피부에 직접 닿게 자면 진짜 끝내줘요. 처음엔 하나만 샀는데 너무 좋아서 두 개를 더 샀어요. 피부에 바로 닿아도 부드럽고 몸에 달라붙지 않아서 정말 통풍이 잘 돼요. 이것만 있으면 여름에 아낀 전기세로 이불 몇 개 더 살 수 있을 거예요.
여름 이불을 고를 때 꼭 세탁기에 돌릴 수 있는 걸로 선택해야 해요. 빨고 나서 흔들기만 해도 그 부드러움이 느껴질 거예요. 몸에 덮으면 편안하고 통풍이 잘 돼서 답답하지 않아요. 시원한 소재를 사용해서 덮었을 때 정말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요.